여러분 혈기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은 그 혈기가 나면 헌혈하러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다 혈, 이리 봐, 다 혈, 피가 많아서 혈기가 많아. 그러니까 피를 빼면 갑자기 그 혈기가 사라져요. 그러니까 혹시 좀 혈기가 많은 사람들은 헌혈을 좀 자주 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도 해봐요. 예, 뭐 그럼 코라도 그냥 때려가지고 피라도 줬던가. 아무튼 우리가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영어 성경에는 이 온유를 gentleness라고 번역을 해요. Gentleness, meekness, 부드러움이라고도 그렇게 번역한 성경에도 이 성경도 있어요. 그런데 이 온유라는 말은 그냥 막연하게 그 부드러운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그 야생마를 길들여 놓은 것, 다시 야생마. 야생마가 그 길들이기 힘들잖아요. 야생마를 길들이는 사람들은 보통 고수들이 아니에요. 그 올라타 가지고 계속 그 말을 길들여 놔야 이제 고분고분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야생마처럼 그런 어떤 그 길들여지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그 성품적으로 온유하게 그 길들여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게 바로 젠틀한 사람이고 부드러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프라우테스라고 그러는데, 이 온유란 말을 프라우테스, 길들인 말을 프라우테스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내 이 거친 성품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그 혈기 때문에 그 성품이 길들여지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해요. 고난을 당합니다. 절대로 그렇게 그냥 막 살지 마시고 그것을 아주 길들인 야생마처럼 아주 잘 길들여서 여러분 성품이 누구나에게나 따뜻하게. 그래서 이런 덕이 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교회가 참 아름다워요. 교회가 평안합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런데 그냥 그 야생마 같은 사람들이 있으면 막 어지럽죠. 예. 그런 사람들이 막 상처를 주고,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공동체가 참 많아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성품을 온유하게 길들여 놓으시기를 주를 축원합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마지막으로 똑똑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기를 추구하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결론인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볼 때 똑똑해지기를 바래요. 그죠? 예, 뭐 착하고 이런 건 두 번째야. 보통 우리가 왜 너무나 세상에 치열하니까 일단은 똑똑해서 이놈이 좀 잘나가지고 어떤 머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 누구나 부모의 마음이죠. 예. 어떤 교수님 아들이 똑똑해가지고 뭐든지 궁금하면 물어봐. 엄마, 아빠 머리카락은 왜 이렇게 없어? 이게 머리카락이 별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지혜롭게 답을 했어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은 머리카락이 좀 없단다. 예? 예, 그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또 얼마나 똑똑한지. 그럼 엄마는 왜 이렇게 머리숱이 많아? 그러더래요. 예. 그러니까 대답을 잘해야 되겠죠. 우리 예수님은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랐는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스러웠다 그랬습니다. 사랑스러웠다. 예. 사랑스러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예. 사랑스러운 사람. 너무 잔머리를 굴리고 또 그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고 그러면 그것은 다 보이잖아요. 누구나 알아요. 예, 다 알거든요. 그러면 아, 이 사람과 가까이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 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똑똑하긴 하지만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점점 더 사람을 잃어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별로 진짜 안 똑똑해. 그런데 주변에 사람이 참 많아. 왜냐하면 그 난로가 있으면 겨울에는 추울수록 사람들이 난로 가까이 오는 것처럼 이 세상이 너무 악하니까, 세상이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오히려 똑똑한 사람은 많은데 따뜻한 사람이 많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주변에 따뜻한 사람을 찾아 몰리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아주 공부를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 성공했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의 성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품으로 변할 때 하나님이 그를 쓰는, 그를 위대하게 쓰시는 장면들이 수없이 연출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하버드에서도 연구를 해봤는데 실제로 공부 잘하는 사람, 아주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성공할 확률은 10% 남짓이었고 거의 그 외에 85%가 성공 요인, 85%의 성공 요인은 성품이더라 그 말입니다. 그 사람의 성품이 그 사람의 성공을 좌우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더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성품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랬어요. 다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주 온유하신 분이고 겸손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연히 온유해야죠. 내 성질을 누구도 못 건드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강팍하게 살지 마세요. 좀 손해도 보세요. 괜찮아요. 예. 나중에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더라고요. 예. 주면서 사세요. 주라 그러면 흔들어 눌러 넘치도록 내게 안겨주리라. 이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복을 받았습니까? 어떤 사람은 또 그럴 거야. 뭔 복을 받았냐고 그럴 거야. 복 많이 받은 나라입니다. 예? 여러분 전쟁의 잿더미에서 세계 경제, 예? 대국이 됐잖아요. 여러분들이 외국에 나가면 자부심이 있는 게 세상에 어떻게 에어컨은 무슨 아파트 빌딩에 보면 전부 다 LG야, LG. 예? 에어컨 실외기 나오잖아요. 전부 다 저 아프리카 가도 전부 다 LG고, 예? 휴대폰은 전부 다 삼성이고, 예? 뭐 냉장고 세탁기 다 잡아버렸어. 가전제품이 우리나라에, 예? 지금 이 시대 이 IT 계통은 세상에. 그래서 여러분 아시죠? 대한민국이 참 머리가 좋은 사람이 많이 살아요. 하나님이 이 민족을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은 아시잖아요. 그 셈의 후손이고 벨렉과 욕단의 후손인데 그 벨렉과 욕단의 아버지가 에벨이고 그 에벨의 아버지가 셈이란 말이에요. 예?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유대인과 우리 그 조상은 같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지. 예? 특별히 이미적인 머리가 좋아요.
중국 사람들은 베끼기는 잘하는데 창조적인 머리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 중국의 그 북쪽인가요? 제가 지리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중국 북경대 나오신 분도 계시고 여기 중국통들 많이 계신데 제가 또 함부로 얘기했다는 또 무식이 탄로나니까 모르는 건 모른다고 얘기하면서 그 어느 쪽으로 갔더니 그 이 피라미드 같은 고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이게 진시황의 유적인가 보다 파봤더니 아니 이게 자기 나라의 유적이 아닌 거야. 에? 그래가지고 그 교수가 그 발굴하러 들어갔다가 정부에 보고하니까 빨리 나와. 그리고 그거 닫아. 그리고 아직 발굴할 만한 실력이 안 됐다고 하고 거기 공안들을 시켜서 거기 막아. 그래서 지금요 위성사진에 다 보이는 고분들이 어마어마하게 거기 다 고구려 우리 고조선의 유적인 거야. 그거 발표했다가는 중국은 우리나라가 만든 문화로 살아가고 있는 거야. 그 중국이 자존심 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절대로 방굴 안 하네. 경찰 거기 군부대 대체해서 누구도 못 들어가게 만듭니다. 예, 거기 어마어마한 유적들이 있는데 전부 다 우리나라 유적인 거야, 중국에. 그 내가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많은 사람이 놀라는 거야. 예. 어마, 우리 민족이요 앞으로 앞으로 크게 쓰임 받으면. 근데 우리 민족이 이제 이 잘 살고 나니까 이 똑똑해져 가지고 이 똑똑해진 것을 겸손까지만 하면 엄청나게 좋겠는데 이제 이렇게 잘난 체 하다가 이 민족이 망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항상 겸손합시다. 아멘. 예. 내가 덕보다도 내 재능이 너무 앞서가면 그 재능이 나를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덕이 있어야 되는데 덕보다 더 내가 똑똑이 더 앞서가면 그 똑똑이 나를 죽인다니까. 이 말씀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성경에 그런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계산할 때는 머리를 굴려보니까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근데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 자기 꾀에 넘어가서 망합니까? 우리는 미련스럽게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멘. 그냥 그렇게 가는 거예요. 바보처럼 살아봐 보는 거예요. 그냥 너는 왜 바보처럼 사니? 그래도 괜찮아.
예수님 바보처럼 십자가 지셨어요. 그게 어떻게 하나님은 12영도 되는 천사를 더 보내. 천사가 한 영이 사단이라면 천사 하나만 와도 다 쓸어버릴 수 있는데 그 어마어마한 셀 수 없는 천사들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는 줄 아느냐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예? 네가 십자가에 내려와서 나를 구원하고, 너도 네가 내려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네가 보여봐라. 당장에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미련하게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것은, 그리고 그를 죽으시는 것은 온유하시기 때문이에요. 예. 성도 여러분, 우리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주리고 목마른 자, 다 화평케 하는 자, 이게 성품이 다 다른 것 같지만 이게 딱 이게 꽉 쥐어짜면 그게 온유라는 그 성품으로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다 이런 것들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 화평케 하는 사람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들, 이 모든 게 다 온유라는 성품으로 성품이 있을 때 화평할 수도 있고 심령이 가난해질 수도 있고 애통할 수도 있고 긍휼히 여길 수도 있고. 그러나 누군가 나를 굽히는 게 아니에요. 히브리 말로 아나바, 온유가 아나바인데 이것은 굽히다는 뜻인데요. 누가 나를 굽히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굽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겸손해지는 거예요. 예. 진돗개가 똥개하고 다른 것은 진돗개는 절제할 수 있어요. 그것을 훈련받았기 때문에 그게, 예, 주인이 기다려 그러면 거기서부터 훈련을 시키잖아요. 기다려. 그래서 주인이 누가 이렇게 고깃덩이를 던져주면 절대로 먹질 않는 거예요. 어? 근데 주인이 줘야만 먹는 거, 그런 것부터 그 맹견들은 훈련을 하는데 절대로 뭡니까, 지나가는 조그마한 강아지 새끼들 물어보지 않아요. 물지 않아요. 근데 호랑이한테 달라들거든요. 예. 그 어떤 그 황제가 그 개를 선물 받았는데, 사냥개를 선물 받았는데, 아니 토끼 새끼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잡으라고 했더니 안 잡은 거야. 그래서 그냥 황제가 목을 쳐버렸다는 거야. 그리고 그 선물한 왕에게, 아니 왜 이런 개를 나한테 사냥개로 선물했냐고. 아니 토끼 사슴이 가는데 안 잡는 거야. 가라고 명령. 예. 그랬더니 황제 폐하, 그 개는 호랑이를 잡기 위해 훈련된 개입니다. 예. 어찌 죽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마귀 새끼들 앞에 우리는 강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사람들에게는 한없이 온유해야 됩니다. 그 착한 아내를 왜 그렇게, 그 착한 남편을 왜 그렇게 못 살게 굴어? 그러지 마. 아멘 안 하는 거 봐 또. 예, 한없이 온유하게. 예. 자기 기분에 따라서 회사 분위기를 완전히, 예, 그 사장 하나 때문에 회사 직원들이 사랑의 감정에 막 휘둘려야 되고, 담임 목사 때문에 성도들이 기분이 휘둘려야 되고, 되겠어요? 엄마 아버지 가장이라는 것 때문에 자식 새끼들이 숨죽여야 되고 기분이 막, 에? 그럼 되겠느냐고 말이에요. 항상 온유하고. 할렐루야. 어떤 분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막 이거 뭐 쇼핑백 막 여기저기 막 바리바리 들고 찾아와가지고 나한테 선물을 주면서, 목사님 고맙습니다. 아, 내가 누군 줄 알아야지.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그랬더니 지나가다가 제 설교 테이프를 하나 들었대요. 누가 선물로 줘갖고, 에? 차에 꽂았는데, 자기가 회사를 운영하는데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그냥 한강에 뛰어들어 죽으려고, 뭐 살 소망이 없으니까. 그래서 회사에 가면 죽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직원들도 그냥 사장 눈치 슬슬 보가면서, 예. 근데 어느 날 사장이 싱글벙글하고 회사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디어 우리 사장이 미쳐버렸구나. 직원들이 이제 미쳐버렸구나. 염려하는 거예요. 웃어버리니까 더 염려되는 거야. 계속 인상 쓰면 괜찮은데 갑자기 막 싱글벙글 하니까. 그러더니 직원들 모아놓고 미안하다 그러고 막 할렐루야, 막 하하고 그러니까 그 이제 원인이 내 설교를 들은 거야. 에? 자기가 잘못 살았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생각만 좀 고쳐먹고 그렇게 목사님 설교 듣고 자기가 도전받고 그렇게 그 사업을 했더니 직원들도 성과를 많이 내고, 이래가지고 사업이 아주 그 완전히 기울어지고 무너져간 사업이 일어났다 이거야. 그러니 우리 사업을 살린 분은 목사님이다. 그래가지고 막 자기 회사 제품들을 엄청나게 가져왔더라고. 예. 그래서 나는 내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테이프 하나 누가 줬나 봐, 내 테이프를. 참 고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보세요. 사장님 얼굴만 달라해도 회사가 달라져 버리잖아.
말씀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요 온유한 사람이 됩시다. 탈레반에 붙잡혔던 그 24명인가요? 23명이었군요. 그 배형규 목사, 순교한 배형규 목사 그 일행 이야기입니다. 그 나중에 그 기사가 난 걸 제가 적어왔는데요. 22일 일요일 가로 10m, 세로 3m, 깊이 1.5m 웅덩이 앞에 서라고 했다. 발 디딜 공간은 30cm뿐이었다. 초다리 자루를 뒤집어 써 눈만 보이는 탈레반들, 총알을 X자로 온몸에 감았고 어깨에 박격포까지 메고 있었다. 여기서 죽는구나. 우리는 살아남기 힘들 것이라고 판단했다. 탈레반들은 고함을 치기 시작했다. 그 상황에서 누구도 쓰러지거나 울지 않았다. 23명이 함께 있던 어느 날 밤에 배 목사가 봉사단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들이 큰 협상안을 갖고 나와서 본보기로 한두 명은 처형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이 오면 제가 일어나겠습니다. 제 번호가 1번입니다. 유경식 장로가 나이 많은 자신이 일어나야 한다고 했지만 배 목사님은 장로님, 제자리 넘보지 마십시오라고 웃으며 넘겼다. 며칠 뒤에 봉사단원은 각각 11명과 12명으로 나눠졌다. 25일 수요일 아침 탈레반은 배 목사 이름을 불렀다. 배영규. 배 목사는 문 밖으로 나서면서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다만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라고 말했다. 배 목사가 세상을 떠난 그날은 그의 생일이었다. 저는 이것을 온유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온유는 죽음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어야 할 자리에 내가 가는 것입니다. 23명의 대원들은 세상을 떨쳐오겠지만 생사를 오가는 현장에서 서로 먼저 죽겠다고, 서로 1번이 되겠다고 다투는 그런 멋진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은 내가 먼저 죽겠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더 오래 살아야 할 이유를 대는 겁니다. 왜? 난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버드의 졸업생은 마지막 그 하버드 총장의 졸업사를 듣게 되는데 한 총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졸업하거든 동창회 오지 마십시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버드는 어마어마하죠. 요즘 그 청와대 수석, 어떤 수석이 그 수석이 아니고 그 검사 중에 이번에 뭐 지검장 되신 분이 있었잖아요. 그분이 들어가면 그분이 하버드 출신이라네. 그 이번에 그 검사가. 그런데 뭐 한메일이나 네이버 메일 안 쓰고 하버드 메일 쓴다고 그분은 자기가 하버드 나온 걸 굉장히 대단하게 생각하는 그런 검사였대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하버드라는 대학을 나왔다면 알아주죠. 그러니까 이제 하버드 졸업생들은 대단하죠. 각 나라에서 또 미국, 특별히 미국에서. 그런데 졸업식에 온 사람들은 졸업식이 아니라 동창회에 온 사람들은 나중에 망하더래요. 왠 줄 아세요? 나보다 못한 놈들이 더 잘 나가거든. 에? 동창회에 모였더니 그때부터 분노심, 열등감, 승부욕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사람이 망하더라는 거야. 에? 그래서 하버드 그 성공하는 사람은 하버드 마지막 졸업식에 만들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요. 옆 사람한테도 인사 좀, 그쪽은 동창회 가시나요? 물어보세요. 그쪽은 동창회 좀 가시나요? 동창회 가지 말어. 예? 목사님, 제가 동창회장인데요. 동창회장 가. 그지만 동창회장 내려놔. 왜? 동창회 가면 갑자기 그 비교의식이 발동이 되거든. 예. 아니 공부도 못한 것이 신랑 잘 만나가지고, 예? 그러면서 이제 열등감이 생겨. 그리고 나서 집에 와보니까 살림 다 때려 부숴버리고 싶은 거야. 그 동창네 집에 갔다 봤더니 거기는 막 문짝 2개짜리 냉장고가 막 반짝반짝하지, 막 소파가 하나에 막 우리는 막 어디 <clears throat> 그냥 <clears throat> 홈쇼핑 그냥 29만 9천 원짜리, 내가 그런 소파를 써. 29만 9천 원짜리 10원에 썼는데 다 찢어져가지고 테이프로 막 붙이고 살아. 그러면 그래도 편안해, 그 소파에 누우면. 근데 우리 집사람이 어디 가서 동창회 가가지고, 에? 자기도 공부 못한 것, 에? 동창 갔더니 세상 으리으리해. 지금 소파에 앉고 싶겠어? 발로 차버리고 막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동창회 못 가게 나는.
옆 사람한테 어떻든 동창회는 가지 말라고 인사 좀 해줘 빨리. 비교 의식이 발동하면 안 되는 거야. 하버드 동창회 가지 말라고 하버드 총장이 얘기하잖아. 어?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착한 사람 되시고, 어? 똑똑한 사람보다는 착한 사람이 되기를 탐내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신앙생활에 성공하고 인간관계에 성공하고, 아멘 좀 하십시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복된 삶을 살 수 있어요. 이게 평범한 설교 같지만 이건 정말 위대한 설교입니다. 여러분 가슴에 새기십시오. 아멘. 윤리 선생님과 교제하는 그 형제는 비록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지만, 예? 가슴에 따뜻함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 서로 1번이 되겠다고 주장하는 배은규 목사와 그리고 한 윤 장로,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 그런 신앙생활 하십시다. 아멘. 절대로 잔머리 굴리지 말고 우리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고개를 숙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두 손 한번 모아보실까요? 우리 오늘 이 시간에는 큰 소리로 기도하지 말고 조용한 목소리로 하나님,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똑똑한 사람을 부러워하지 않고 온유한 사람 탐내고, 그래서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되어 많은 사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동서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축복해 주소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올라 세케멜로 카라바 산다라 바바리 케베스 올라 가라리 세케벨로 카라바 산다라 바바리 케벨로 카바스 올라 가라바리 케메레 세케벨로 카바 산다라 바바리 케벨로 카바스 올라 바라바리 게멜로 스카리 게벨로 카바 산다라 바바리 게벨로 카바스 올라 바라바리 게멜로 스카리 케벨로 카바스.